자, 열리지 않는 방의 장치 찾아봐야겠다라고. 두근두근거리네요. 대체 어떤 장치인 걸까요? 역시 범인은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간 걸까요? 들어갔던 걸까요? 라고. 어떨까? 그렇다면 증거가 남아있을지도 모르겠어. 거기다가 범인이 숨어있을 장소가 있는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자, 철저적으로 찾아봐요. 조사하기. 자, 일단은 범인이 숨어있을 만한 장소는 내가 보기엔 문 뒤로 어떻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고 보니 추리소설에서 읽어본 적이 있는데요. 밀실을 발견했을 때 문의 뒤쪽에 범인이 숨어 있어서 몰래 탈출해 나갔다는 트릭이 있어요. 는 망가짐. 하지만 이곳에는 그건 무리인 것 같아. 여기 봐, 여기 있었던 너구리상이 망가져 있어. 문이 열렸을 때 부서진 걸까? 아, 그렇겠네요. 여기에 너구리상이 있었면은 범인이 숨을 수 없었을 테니까요. 이쪽도? 아, 여기 문고리가 벽에 부딪혀서 망가져 있어 라고. 범인이 숨어 있다면 이렇게는 되지 않았겠지? 역시 문 뒤쪽에 숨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하네요. 아니면 아닌 거지 뭐. 여기도 조사할 수 없나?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역시 열쇠 구멍은 없어. 오도로키 선배 앞머리처럼 완전히 단단하게 굳어져 있어요 라고. 내 앞머리처럼 물만 뿌려서 풀리면 좋을 텐데. 아, 그래요. 제가 태클로 한번 부셔볼까요? <laughs> 키즈키 양의 힘만으로는 무리겠지라고. 안 해보면 모르잖아요 라면서 화냈는데 될 리가 없지. <laughs> 안에 부적은 체크 안 해도 되나? 부적은 별로 의심하지도 않네.
열리지 않는 방 중앙에는 구미호의 얼굴이 있고 그 좌우에는 두 마리의 여우가 봉인을 지키는 것처럼 이쪽을 째려보고 있어 라고. 그러고 보면 병풍에도 여우가 두 마리 서 있었지? 뭔가 수상해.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병풍이요? 아, 이상! 움직여요! 함부로 움직이면 이상한 장치가 작동할 것 같은데? 덫이라던가 함정이라던가. 헤헤, 날아오는 창 정도는 제가 잡을 수 있어요 라고. 저의 동체 시력은 프로야구 선수급이라니까요? 설마. <laughs> 그나저나 여우의 상이 돌아가는 장치라. 상을 돌리는 법의 단서를 찾지 않으면 안 돼 라고. 지금 돌아가나? 건들면? 그건 아닌 것 같죠? 이제 의자에서는 신경 쓰일 곳은 없겠지 라면서 여기 넘어가시네. 여기도 조사해봅시다. 병풍, 아까 병풍 얘기가 나왔죠? 등을 노릴 두 마리의 여우가 그려져 있다. 이 병풍의 그림, 열쇠구멍의 장치랑 뭔가 관계 있는 걸까? 라고. 그러고 보니 열리지 않는 방의 문 앞에도 두 마리 여우상이 있었지. 이 병풍을 어떻게 하면은 열쇠구멍이 나오거나 하는 거 아닐까요? 겉보기에는 장치는 아닌 것 같은데요. 평범한 그림이에요. 하지만 병풍하고 여우상이 뭔가 수상한 느낌이 들어. 방 안에 뭔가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요. 라고. 철저히 조사해봐요 라면서. 또 조사할 게 뭐가 있을까? 시계? 부적? 바닥에 뭐 떨어진 거 이건 뭐야 이건? 범인은 이 책상 아래 숨어 있었다던가. 위에 촌장의 시체가 있어서 눈에 띄기도 하고 숨어 있으면 바로 들킬걸? 역시 책상 아래는 아니겠군요. 원래? 선배, 책상 아래에 뭔가 떨어져 있어요. 조사해볼까? 오, 요거 뭐지? 아, 여기에 뭔가 떨어져 있어. 뭔가의, 그거 같네요. 파편 같네요. 라고. 뭘까요? 그러니까 이건, 이전에 그 장식품에 부서진 일부 아닌가? 유메미가 말했었지?
그 장식품은 두 마리의 요괴가 서로 술잔을 지탱하고 있는 호의의 상이라고. 부러진 술잔이 책상 아래에 굴러다닌 거였군요. <coughs> 이거 분필 아닌 것 같은데요? 뭔가 밧줄 같은 걸로 해놓은 거 아닐까? 조사는 다 해봤는데 선배는 뭐 알아냈나요? 결국 열리지 않는 방의 열쇠구멍은 어떻게 하면 나온 걸까요? 나는 병풍이 수상하다고 생각해. 라고 오도로키가. 열리지 않는 방에 앞에 있는 여우상하고 여우상 움직일 수 있었지? 상을 움직이는 법의 단서가 병풍에 있는 거 아닐까? 확실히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저 병풍 자세히 조사해볼까요? 나는 아는데 정확히 기억 안 나네요. 한번 눌러볼까? 역시 병풍 자세히 보면 이상한 점이 있어. 병풍의 아래 화면을 터치해서 슬라이드 하면은 증거품을 돌릴 수 있어. 신경 쓰이는 곳이 있으면 터치해보자 라고. 확대나 축소하면 자세한 것까지 보일 수 있어요 라고. 이 자체는 그렇게 놀랄 일은 없는데, 이 병풍 자세히 보면은 맨 모서리 부분이 잘려있지 않니? 라고. 예? 말하고 보니 그렇네요. 이거 왠지 문처럼 보여요. 하지만 좌우가 분단돼 있어. 아, 아니구나. 아까 오도로키가 말한 거구나. 이제 코코네가 말하네. 이 문 혹시 열리지 않는 문에 방에 문 건가? 라고. 이건 역시 뭔가 있는 것 같아 라고. 아마 이 뒤를 돌려봐야 뭔가 나오지 않을까? 역시나 뭔가 이거 열쇠 그림이야. 응? 이 형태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열리지 않는 방의 열쇠랑 똑같은 형태야. 뭔가 있을 것 같네요. 좋아, 좀 더 자세히 조사해보자. 이쪽에도 있고. 여기를 조사할 필요 없는 건가? 뭘까 이거? 열쇠 구멍인가? 설마 이게 열리지 않는 방의 열쇠 구멍? 그러고 보면 병풍의 구석에 열쇠가 그려져 있었는데 관계가 있는 걸까? 열쇠는 열쇠 구멍에? 응? 아! 병풍을 접으면은 열쇠랑 열쇠 구멍이 겹치게 돼요. 아, 그렇구나. 어서 병풍을 접어봐요.
병풍을 접으면은 문이 나왔어. 거기다가 열려있네요. 두 마리의 여우가 서로를 바라보고 있다는 건 여우의 상을 서로 바라보게 만들면 된다는 거구나. 이렇게 간단해요. <laughs> 선배 한번 시험해봐요 라고. 굳이 이걸 병풍을 보면서 할 필요가 있었을까? 돌아갔더니 초콕. 아! 열쇠 구멍이 나왔어. 이걸로 열쇠를 사용할 수 있어요. 좋아, 열쇠를 꽂아보자. 열렸어요. 이제 열리지 않는 방 조사해볼까요? 뭐 뒤쪽은 잘 안 보니까 몰랐을 수도 있겠죠 뭐. 대체 뭐가 나오는 걸까? 기, 꽝. 엄청난 소리가 나네 이 문. 귀가, 머리가. 그러고 보니 키즈키 양은 귀가 좋다고 했지. 응? 이 깃털은? 우와! 기야! 뭐야 이건? 텐마타로의 상? 하지만 뭔가 다른 것 같은데. 저 상, 매우 나쁜 느낌이 들어요 라고. 나쁜 게 느껴져요. 키즈키 양 괜찮아? 입술이 새파래졌어. 혹시나 무서운 거니? 예, 예, 예. 괜찮다고요. <laughs> 그래? 원래 하니까 왜 그러신가요? 라고. 저기 봐, 저 왼쪽에 몇 개나 걸려있는 봉 말이야. 저거, 석장이지? 지팡이지라고 이거. 그건 유메미가 봤던 그 텐마타로가 갖고 있던 봉이죠? 역시 텐마타로는 이 열리지 않는 방에서 들어있었던, 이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와 있었던 거군요. 거구나 라고 자꾸 오도로키랑 헷갈리네. 선배, 빨리 조사해봐요 라고. 조사하기. 여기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지금 뭐가 하나 빠져있죠?
이런 곳에 지팡이가 걸려져 있어. 하나 부족한 것 같다. 유미미가 봤던 텐마타로는 이걸 가지고 간 거구나. <coughs> 그나저나 왜 이런 곳에 이렇게 한가득 있는 거야? 예비가 아닌 걸까요? 그러니까 텐마타로는 덜렁이라던가 <laughs> 덜렁이지만 그래도 예비를 준비할 정도의 신중한 성격이어서 자신의 덜렁거림을 냉정하게 <laughs> 보강할 만큼의 어른이다라고 그렇게 분석되는군요. <laughs> 이 아이는 평상시에도 덜렁거리고. 자, 그리고 이거 신경 쓰이죠, 이거. 아까부터. 뭐야 이거. 쓸데없이 화려한데? 먼지가 쌓여있지 않으니까 최근 떨어뜨린 걸 거야. 아, 이거 핸드크림이에요. 어디 보자. 브랜드명이 I am 비오인. 뭐라고? <laughs> 그러니까 비오인 씨는 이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왔다는 건가? 저기 이거는 어떤 의미가 되는 거죠? 그게 텐마타로의 형태를 한 인물은 열리지 않는 방으로부터 지팡이를 가지고 나왔을 거야. 그리고 여기에는 핸드크림이 떨어져 있고. <coughs> 그 말은 텐마타로의 정체는 비오인 슈이치! 이거 내일 법정에서 큰 단서가 될지도 몰라. 이 뒤는 이제 텐마 사장으로부터 진실을 드러내면 되겠군요. 라고. 소리 왜 이래? 깃털은 딱히 안 봐도 되나? 위에 무슨 두루마리 같은 거 있어요. 이런 곳에 두루마리가 있어. 뭐가 그려져 있지? 이건 뭐라고 읽어야 돼? 여튼 야마부시라고 읽나 본데요. <laughs> 야마부시가 뭐야? 뭔가요? 하니까 산속을 걸어다니면서 정신수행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라고. 하이킹 같은 건가요? 라고 코코네가. <laughs> 아니, 그거하고는 많이 다를 거라 생각하는데. 그 야마부시라는 사람이 노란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그 노란 게 텐마타로로 변하고 있어. 뭔가요 이거? 텐마타로가 태어난 걸까요? 대체 무슨 의미인 걸까라고. 닭고기. <laughs> 그리고 깃털이 있죠. 이 까만 깃털. 구미의 방에 있던 거랑 똑같은 거구나. 그 말은 역시 범인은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간 거군요. 들어왔던 거군요. 하지만 어째서? 어쩌면 텐마타로의 의상을 여기에 숨긴 거 아닐까? 그런 의상을 저택 안에 갖고 다니기라도 하면 눈에 띄니까. 하지만 언제 들어왔던 걸까요? 열리지 않는 방의 열쇠는 시장이 두들겨 맞기 전에 범인으로부터 응? 아, 열리지 않는 방의 열쇠는 시장이 두들겨 맞기 전에 범인한테서 뺏었어요 라고. 사건 전이 아니면 들어올 수가 없었을 텐데. 어떻게 된 걸까? 그리고 옆에 비석 같은 게. 이건 석비라는 거야 라고. 텐마타로 여기에 영원히 잠들다. 방년 80세. <laughs> 방년. 사인, 목에 떡이 막혀서 질식사. 에? <laughs> 아니 그런 거 안 적혀있잖아. <laughs> 아, 그런 말을 하면서 무서움을 없애려는 생각이구나. 아니에요. <laughs> 무서워 라고 있다가 이 텐마타로 상도 한번 봐야 되겠다. 와, 꽤나 큰 상이구나 라고. 5m는데 원래 이 텐마타로 지팡이를 들고 있는 걸. 두루마리의 텐마타로는 지팡이를 갖고 있지 않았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걸까? 가까이 가서 조사해보자. 울타리가 방해인걸? 선배 들어가도 괜찮은 거예요? 응? 이 상의 발밑에 열리는 것 같아. 와, 열어도 괜찮은 건가요? <laughs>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갔지 않은 것 같아. 않은 것 같아. 꽤나 큰 공간인 것 같은데 먼지나 거미줄 같은 게 쳐져 있으니까 한동안 열리지 않았던 것 같은걸? 선배, 빨리 닫는 게. 원래? 안에 뭔가 있어. 인형일까? 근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라고. 어째서 이런 인형이 있는 걸까? 꽤나 옛날에 방치돼 있어서 새까만 인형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환기구가 있죠? 오, 이 방에도 환기구가 있구나 라고. 공기가 한 곳에 있으면은 유독가스가 발생하거나 하니까요 라고. 하지만 저기에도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아. 발판이 될 만한 것도 없고요. 저 환기구 어딘가에 이어져 있는 걸까요? 구미의 방에서는 이어져 있지 않았던 것 같아 라고 오도로키가. 사건하고는 관계없는 걸까? 신경 쓰이는 거는 다 조사했네요 라고 코코네가. 자, 그럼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텐마타로의 정체도 알았고 목격자한테 이야기를 들어볼까 라고 오도로키가. 유메미하고 쿠마베씨군요. 거짓말쟁이 쿠마베씨는 특히 <laughs> 엄격하게 물어봐야 되겠어라. 꼼꼼하게. 쿠마베면은 여기 있을까?